일 개월 전이면 주식시장 그 당시 폭락할 때였죠. 분명히 단언컨대 지금은 기회를 말하는 게 맞. 자, 두 번째 영상, 첫 번째 영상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첫 번째에 이 야간 방송의 중요성과 이 잭슨홀 변곡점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짤막한 강조 영상 비슷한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 영상도 꼭 보고 지금 영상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 잭슨홀 변곡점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다음 주가 왜 중요한지는 딱 하나만 보여줄게요. 이 설명을 다 해줄 거란 얘기입니다. Oh my god. 아, 사라졌네요. 잠깐만, 이건 뭐 천천히 가도 되는 거니까. 이종복이가 이토마토 테레비에서 여러분들한테 시황도 얘기 많이 해주고 공략주도 얘기 많이 해주고 하는데, 우선 주린이는 모르고 그 다음에 이종복을 아는 사람들은 아니까 아는 사람들이라도 알으라고 내가 하나만 먼저 얘기 줍시다. 자, 이것도 로그인을 다시 해야 됐었네. 자, 여기 보면 내가 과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행동을 좀 많이 했는데, 이종복은 특정 섹터를 지속적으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강세 전략을 준 전례가 없어요. 그 증거 안 보여줘도 되지만 내 성격적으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기 토마토 방송에 여기 보다 보면 내가 이것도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 이쪽에 보면 여기는 이천십육 년도, 여기는 이천십구 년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해갖고 비교하라고 한번 내가 하려고 했던 영상인데, 선물 얘기하고 비중 얘기하고, 여기서 비중은 포트폴리오 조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얘기하고 공략을 할 거냐 아니면 뭐 위험관리를 할 거냐, 이종복은 방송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요. 아시겠어요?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는 말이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코스로 막 나오고 그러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는 지난 급락장은 일주일에 두세 번도 나오고 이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는 게 되게 자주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어, 이걸로 설명하면 되겠다. 자, 유월달 장이 급락하는 장을 봐봅시다, 여러분. 포트폴리오 조정, 포트폴리오 조정, 포트폴리오 조정 되게 자주 나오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도 요새 내가 에너지 관련주들 날라갔을 때 거품 물었던 게, 유월달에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도 에너지주 중기적으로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들어갔다는 얘기. 그러다가 칠월 초에 오면서 지수가 바닥에 나온 시점을 기준으로 중기적으로 아이티, 자율주행, 인공지능 쪽을 얘기했으나 이 세 개의 섹터 중에서도 주도주급으로 가장 빈번하게 나온 섹터는 인공지능 로봇 섹터였어.
자, 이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인데 에 웃기고 있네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근거가 여기 나오는 거라는 거지. 여기에 보다 보면 지속적으로 추가 강세 전략, 추가 강세 전략, 추가 강세 전략, 지속 강세, 추가 강세, 지속 강세, 추가 강세, 지속 강세 이런 얘기밖에 없죠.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한 달 내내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는 단어가 거의 안 들어가잖아. 자, 다시 이쪽으로. 기존에는 항상 한 여기 화면에 보이는 걸 봐도 포트폴리오 조정, 포트폴리오 조정, 변곡점, 포트폴리오 조정, 포트폴리오 조정, 뭐 변곡점. 여기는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되게 자주 나왔단 얘기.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냥 유월 말, 오월 말 때, 유월 중말순 때부터 에너지는 단 한 번도 조정 얘기 같은 건 없고 지속적으로 강세 전략만 가고 있다라는 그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면 그 사람은 내가 구제 못 해줘. 자, 여기까지 상황 이해했어요? 이게 내 시황이었다고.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화면이 바뀌었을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것 때문에 얘기하지 않아야지 될 얘기를 같이 해준 거예요. 이 설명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 설명도 내가 첫 번째 영상에서 얘기하려다가 얘기를 안 한 부분인데 이 데이터만 보여줘도 기준과 원칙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금방 알아듣습니다. 근데 주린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걸 이십 번을 똑같이 설명해도 못 알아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도태되는 게요. 되게 복잡하지만 되게 규칙적이다. 그리고 여기 숫자들을 보면 얼추 비슷해지는 숫자들이 이제 많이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들이 비슷해졌다는 얘기는 조만간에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로 알아들으면 되지. 아무리 변곡점이 뭔 얘기인지는 몰라도. 그죠? 이런 걸 디테일하게 얘기할 겁니다. 자, 패스. 마지막으로 그냥 영상 끄면 안 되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 현대에너지나 이런 종목들은 오늘 좀 눌리죠. 그죠? 근데 아까 되게 세게 올라갔다가 지금 밀리는데 이런 거야. 에, 에스퓨어셀이 어제 이종복의 실전매매 최고수익일에서 방송했던 종목 중에 순환매로 나오는, 주도 섹터에서 순환매로 나오는 종목 중에 특징주 개념보다는 좋은 의미. 이 주식과 상아프론테크인데, 상아프론테크는 오늘 흔들림도 없이 안정적으로 움직이는데 에스퓨어셀은 어쨌든 급등했다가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찍어줬던 종목이 이쪽이라는 거 여러분.
장중에 십여 프로 이상 급등하면 순간적으로 따라가지 말고 한 번은 팔고 막 이런 대응을 하라는 것도 알려줬죠. 그게 하나의 기법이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지지와 저항이나 추세 패턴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으면 얘가 왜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꼬리가 생겼는지 이거 금 하나만큼은 이거 그냥 나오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준과 원칙이 있어서 이 주식을 좋은 주식으로 얘기했을 때 만약에 따라 들어가서 샀다. 그럼 아까 장중에 급등했을 때 다음 주는 변곡점이라는 걸 생각하고 주가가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튀니까 파는 사람과 저기서 쫓아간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났고 그대로 들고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겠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 그리고 콕 집어서 얘기했던 에스에프에이 원익 머티리얼 중에서도 마찬가지 에스에프에이는 신고가용으로 가고 있고 원익 머티리얼은 육십일선 저항을 받고 있고, 이런 주식 대응 어떻게 할 거야? 방송에서는 다 좋은 주식으로 얘기한 거고 매수 추천 종목들입니다. 이거 지금 내가 지금 영상에서 얘기한 종목들 다른 것도 많지만 특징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방송한 사람은 다 좋은 쪽으로 얘기해서 지금 수익이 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음 주 변곡점에 만약에 이들이 이걸 뚫고 더 올라가면 수익이 극대화되는 거고, 부딪히고 밀렸을 때 만약에 이걸 못 팔았으면 에 방송에서 추천했는데 급락했네 이딴 소리 나오는 이, 일반인도 생길 수 있고 막 그러겠죠. 그런 것까지 내가 일일이 다 신경 쓸 수는 없는 거지. 그런 걸 본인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뭐를 하라? 여러분, 기준과 원칙을 가져라. 기준과 원칙을 못 갖더라도 뭐래도 알아라. 시황이라도 정확히 알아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패스. 그 다음에 나스닥으로 잠깐 가봅시다. 나스닥의 일봉입니다. 이 나스닥도 보면 일봉상 추세를 딱 그으면 이런 거 다 하면 이제 여기서부터 더 이상 나가면 또 방송 안 들어와 이 사람들. 추세의 저항이죠. 뚫고 갈 거냐 밀릴 거냐 등을 판단을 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게. 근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코멘트는 주지. 어떤 코멘트를 주느냐. 흔들려도 지속상승형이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어. 예, 흔들려도 지속상승형이다는 정확히 알려주고 나머지는 어떻게 하라고? 나머지는 돈 내고 방송 듣거나 여러분들의 기준과 원칙을 잡거나 아니면 변곡점이나 추세 패턴이나 지지저항을 익혀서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하고 이종복이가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비슷하다. 그러면 대박인 거지. 만약에 그게 서로 엇박자가 나거나 다르다. 그러면 야간 방송이라도 들어오거나 회원 가입이라도 하거나. 이해가 돼요? 그런 식으로 시장 대응을 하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참여를 하면 리스크 거의 제로에 편안하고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그냥 종목 추천하는 영상이나 종목 추천하는 방송만 보죠. 큰일 나는 게요.
이해가 돼요? 이 정도 얘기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내가 다음 주 변곡점과 기준과 원칙, 그 다음에 국내장, 나스닥의 어느 정도 분위기 정도는 얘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 더 디테일한 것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실시간 스트리밍을 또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참고하고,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는 시장 파악 엄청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종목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완전 극과 극이라는 거. 자, 대놓고 여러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현, 삼성전자 주식시장에 올라간 거하고 한번 눈대중으로 보는 거야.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래도 좀 왔네. 삼성전기, 네이버, 카카오 막 이런 주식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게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사갖고 있는 대표적인 주식들이거든. 근데 하물며 포철, 하물며 고려아연도 이렇게 날아가는 장이었어. 하물며 엘지화학. 이해가 됩니까? 기본 레인보우, 현대에너지, 한화솔루션, 씨에스윈도, 동국 에스엔씨, 심지어는 엘에스일렉까지. 차원이 다르죠. 수익률이. 여기서 모든 게 결정되는 게요. 내가 하는 얘기는 주식시장이 아무리 급등을 하고 주식시장이 아무리 움직임이 좋은들 여러분들이 종목 선택을 이번 마디에서 해필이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몰빵을 했다. 개작살 난 거죠. 주식시장에 올라가는 거를 못 따라가는 것도 열받는데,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주식시장에 올라간 걸 못 따라가는 것도 열받는데 오히려 고점에서 십 퍼센트 이상 밀려내려오고 있잖아. 봐봐. 그래서 시장 파악을 잘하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고, 종목 선택을 잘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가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겠다. 여러분들한테는. 이 마지막이. 여기까지 과연 몇 명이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좀 느낌적으로 이해돼요, 여러분? 제약주도 보면 박셀바이오를 산 사람과 만약에 에, 차백신을 산 사람이 있다 치면 이것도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그죠? 동종 섹터에서도. 이게 이 바닥이야. 주식시장이 그런 거라고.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느낌 전달됐을 것 같으니까 에, 내 방송에 안 들어와도 대응할 수 있게끔은 얘기가 됐고, 흔들려도 계속 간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종목이 어느 쪽이 좋은지도 얘기해 줬고, 그죠?
극대화하고 싶은 사람들, 수익을 극대화하거나 소외받는 사람에서 벗어나고 싶다. 무조건 나에게로 오면 돼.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있어. 아, 이번 영상에도 이 수익률은 보여놓고 갑시다. 이런 건 보여주고 가야지. 이게 마, 이거 아마 아무도 안 믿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기존 영상에, 그죠? 어. 아차! 이 영상에 그거 한번 얘기하고 갑시다. 그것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종복 시황? 나는 제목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줬어. 뭐냐? 여기 보면 십 일 전이야. 이 구 일 전. 여기 보이죠? 구 일 전에 단언컨대 지금은 기회를 말하는 게 맞다. 그지? 자, 십 일 전에 이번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한다. 분명히 이런 얘기했어. 여러분. 보이죠? 자, 그 다음 에프오엠씨보다 더 주-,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약세장은 이렇게 수익 내는 것. 보면 위험에 관한 얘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보입니까? 위험에 관한 얘기 아무것도 없고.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쭉 갑시다. 일 개월 전. 일 개월 전이면 주식시장 그 당시 폭락할 때였죠. 분명히 단언컨대 지금은 기회를 말하는 게 맞다라고 분명히 돼 있지. 이게 증거야, 이런 게. 그 다음에 드디어 때가 되었다. 막 이런 거. 이거 보고도 몰라, 일반인들은. 보고도. 이런 영상을 준 사람이고 이 과정에서 난 수익이 이 수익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앞뒤 딱 떨어지는 게요. 다, 더, 더 이상 다른 거 얘기할 거 없지. 믿었냐 안 믿었냐 그 차이. 맞죠, 여러분? 예. 자, 더 이상 할인 이벤트 없습니다. 떼돈 벌고 싶으면 무조건 여기에 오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니면 백이십만 원 내고 지금 당장이라도 회원가입해라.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